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콜라보 영상이에요. 지금 영국에 살고 계신 유튜버 희아님하고 같이 코스메스왑 영상을 찍었는데, 코스메스왑 영상을 이렇게 막 정식으로 찍자 뭐 이런 건 아니었고 그냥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그렇게 브이로그 형식으로 영상을 찍자고 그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한국에 오셨을 때 로드샵 제품들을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하고 한국에서 유명한 제품 선물을 드렸었어요. 근데 영국에 돌아가시고 나서 또 저한테 다시 택배로 이렇게 보내주셔서 선물을 다 받고 영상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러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주셨어요. 영국 유튜버나 뭐 다른 나라 보시면 부츠 하울이 따로 있을 정도로 여기서 쇼핑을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뭐 올리브영 아니면 왓슨즈 아니면 롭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만났을 때 이렇게 주셨는데 뭔가 조금 더 영상이 풍요로워졌으면 좋겠다라고 하셔서 또 이렇게 런던으로 돌아가셔서 택배를 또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그저께 받아봤고 제가 이미 뜯었지만 열었을 때 들어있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화장품 설명해주신 쪽지가 같이 들어있었고 또 엽서도 같이 보내주셨고 이렇게 귀여운 파우치도 보내주셨어요. 그러면은 제가 이거는 마지막에 보여드리도록 하고 먼저 부츠에서 구매해서 주신 것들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5개예요. 이렇게 5개가 있는데 먼저 제가 너무 궁금했던 게 이 브랜드예요. 솝앤글로리 핸드크림이거든요. 근데 한국에도 있는 향이긴 한데 저는 여기 브랜드 쓰는 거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되게 궁금했어요. 핸드크림은 되게 기름진 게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손바닥에는 거의 안 바르고 이렇게 손등에 위주로 바르는데 완전 촉촉해요. 물기 머금은 그런 느낌? 이 향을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살짝 러쉬 들어갔을 때 나는 냄새인데 그 향이 되게 연하게 나거든요. 여기 패키지가 저는 베네피트 같아서 너무 좋아요. 되게 여심을 저격하는 그런 패키지라서 그래서 저 브랜드 너무 궁금했는데 주셔가지고 진짜 신기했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이미 이렇게 뜯었는데 세븐틴 Let's Face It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컨실러도 있고 파우더, 크림 블러셔, dual ended applicator, 그리고 거울, Get the Look guide. 이게 가이드인 것 같아요. 어떻게 해라 뭐 이런 게 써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되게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게 딱 케이스 보면 되게 깔끔하고 예쁘죠? 약간 아임미미가 생각나는 그런 딱 깔끔한 케이스인데 열어보면 컨실러랑 크림 블러셔 그리고 파우더 그리고 이걸 말한 것 같아요. 듀얼 브러쉬 이렇게 들어있는데 제가 컨실러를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언더에 여기 이렇게 딱 다크한 부분을 가려주기가 되게 좋았어요. 그러면 발색을 보여드려야겠죠? 왼쪽에 있는 이 컨실러 발색을 제가 한번 발라봤는데 이게 제일 안에 있던 컨실러고 그 다음 컨실러, 파우더, 그리고 립이에요.
근데 컨실러 잘 보시면 이건 되게 붉고 이거는 오렌지빛이 되게 많이 돌죠? 근데 이렇게 보여도 피부에 올리면 그렇게 딱히 엄청 과하지는 않아요. 그냥 적당한 느낌? 그래서 이거는 이거 하나 가지고 나가서 피부 화장은 이걸로 마무리해도 될 것 같아요. 거울이 완전 넓죠? 그래서 저는 이런 팔레트 이런 거 좋아해요. 그리고 또 팔레트인데 이거는 되게 전 처음 들어봤어요. 슬릭 메이크업 highlighting 팔레트인데 이렇게 보면은 컬러가 엄청 예쁘죠? 외국에서 화장품을 사면 이렇게 패키지 뒤에 사용법이 다 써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진짜 패키징이 어마어마합니다. 희아님이랑 같이 있었을 때 열어보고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짠! 진짜 예쁘죠? 이렇게 보여드려야 좀 잘 보이려나? 여기 뒤에 뭐 여러 가지 컬러 이름이 쓰여져 있는데 진짜 이건 봐도 봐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걸 제가 어떻게 활용하게 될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크림 하이라이터랑 파우더 형식의 하이라이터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색깔 구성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름에 발라주기 진짜 좋을 것 같고 이거 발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도 아직 발색을 해보진 않았는데 컬러 보면 되게 다 예쁘죠? 약간 봄, 여름 색깔이죠? 이게 저는 이 색깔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섀도우로 써도 될 것 같은데 조금 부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너무 예뻐요, 색깔이. 요정 같아, 요정. 진짜 패키지도 너무 예쁘고 이거 컬러도 예쁜데 이거 브러쉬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근데 브러쉬가 좀 이렇게 좀 세가지고 이렇게 여기에 얹어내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에 하기에는 너무 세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부츠 거는 두 개가 남았는데 둘 다 림멜 거예요. 림멜은 제가 직구를 해서 립스틱을 썼을 정도로 진짜 립스틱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되게 이거 받고 또 놀랬었는데 블러셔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Lasting Finish Soft Color Blush 20호 핑크 로즈예요. 핑크빛인데 약간 그 뭐랄까요? 더스트 핑크라고 해야 되나? 좀 차분한 핑크 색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컬러는 따로 contour 안 하고 그냥 블러셔랑 contour용으로 같이 써도 이쪽에 같이 써도 예쁠 것 같은 색깔이에요. 되게 예쁘다. 뭔가 연어 색깔도 나면서 복숭아 색깔도 나는 그런 핑크 색깔인데 진짜 예쁘네요. 그리고 그 다음 제품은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이 림멜 런던의 케이트 립스틱이에요. 제가 이거 받고 너무 놀랐어요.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는 37번이고 제가 평소에 되게 좋아하는 립스틱은 이거예요. 107번. 제가 많이 쓰는 건 이 빨간 색깔 패키지고 제가 이번에 선물 받은 건 이렇게 까만 색깔에 빨간 색깔 글씨가 있는 패키지예요. 근데 또 모양은 똑같이 생겼는데 컬러는 이거는 완전 되게 버건디, 완전 플럼 버건디 컬러고 제가 요번에 선물 받은 색깔은 되게 예뻐요. 저는 립스틱은 레드가 많고 틴트는 핑크가 더 많거든요. 근데 요거는 약간 진한 코랄. 그래서 레드 같은데 살짝 다홍빛이 섞여있고 핑크라고 하기엔 레드 같은 그런 진짜 진한 코랄 컬러예요. 이렇게 되게 예쁘죠? 이거 어떻게 여긴 컬러를 너무 잘 잡아내는 것 같아. 이거 선물 받은 거고 제가 원래 좋아하는 컬러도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제가 원래 좋아하는 건 약간 매트한 느낌? 촉촉하긴 한데 매트하고 이번에 선물 받은 건 되게 촉촉해요. 이렇게.
컬러가 요거는 정말 완전 플럼 버건디고 이거는 진짜 쨍한 코랄빛이에요. 이거 입술에 바르면 되게 예뻐요. 근데 오늘 한번 두두두두 되게 예쁘지 않아요? 뭐 나만 예쁜 거 아니겠지? 설마? 색깔 이렇게 딱 생기발랄하고 제 귀걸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늘. 그죠? 이 림멜 런던 립스틱이 그 발림성도 되게 좋고 입술에서 지속력도 되게 오래가는 편이고 그리고 컬러도 되게 잘 뽑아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번에는 여기 들어있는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전에 여기 엽서 같은 거랑 보내주셨어요. 제가 엽서를 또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가 뭐라고 써있는 걸까? EPI? 에피? 페이퍼 체이스. 저 이거 들어봤는데? 여러분, 런던 아이입니다. 너무너무 가보고 싶은 이렇게 엽서. 저 이건 안 쓰고 그냥 벽에 걸어둘래요. 이렇게 문구가 쓰여져 있는 엽서고 진짜 예쁘다. 감사합니다. 이런 거 너무 좋아서 제가 따로 모아두는 상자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꼭 잘 간직하도록 할게요. 희아님이 제 인스타그램으로 조금 설명을 해주셨어요. 여기 영국 그 브랜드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서 읽어볼게요. 이번에 보내주신 거는 슈퍼드러그라는 데서 구입하신 거래요. 여기가 부츠보다 화장품이 조금 좀 다양하게 있나 봐요. 그리고 zoella나 tanya burr 같은 유튜버들이 런칭한 제품들도 여기서 판다고 해요. 그리고 이 파우치는 행사를 했었을 때 그날 이 제품들 구매하시면서 사은품으로 받으신 거래요. No filter needed. 필터가 필요 없는 뭐 그런 뜻이죠. 되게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좀 놀랐는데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는데 제가 진짜 깜짝 놀랐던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tanya burr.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유튜버 보면서 너무너무 궁금했거든요. 이 제품들. zoella 것도 궁금했지만 제가 타냐버도 되게 좋아해서 너무 궁금했는데 지금 처음 뜯어봐요. 설레요. 냐냐냐냐냐냐. 이렇게 되게 daily로 쓰기 좋은 컬러들이 많이 들어있네요. 이거 왠지 이제 영상에서 볼 때 저도 되게 뿌듯할 것 같아요. 나도 저거 있는데 이러면서. 근데 거울은? 거울도 괜찮아요. 하트 모양인데 되게... 자, 그럼 이제 발색을 해볼까요? 이거 하나로 아이 메이크업 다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베이스부터 다 있으니까. 오, 이거 근데 너무 가루 날림도 좀 있는 편이고 발색도 되게 잘 되네요. 색깔은 진짜 daily daily하고 완전 warm tone이 쓰기에 좋을 것 같아요. 쿨 톤보다는 warm tone 쪽에 가까운 것 같고. 근데 가루 날림이... 저 가루 날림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gasps> 펄이 겁나 예뻐.
이건 진짜 daily다. 이거 완전 daily다. 이렇게 보시면 컬러 단계별로 이렇게 있는데 세 번째 거 봐보세요. 진짜 예쁘죠? 이거 완전 이거 하나만 발라도 예쁠 것 같아요. 약간 이탈리안 잡이랑 좀 비슷한데 진짜 예뻐요. 와우, 너무 예쁘다 진짜. tanya burr 열일하시네요. 이거 제가 너무 궁금했던 제품인데 이렇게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깜짝 놀랐어요. 진짜 패키지도 완전 귀엽고 여기 완전 조그맣게 tanya burr 얼굴도 있죠. 혹시 tanya burr를 모르시는 분들은 영국 유튜버예요. zoella 친구기도 하고 뷰티 위주로 많이 하시고 베이킹도 하시는데 저는 특히나 베이킹이 되게 좋았어요. 한번 놀러와 보세요. 그리고 제품들이 되게 여러 개가 더 있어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조그만한 애들이 들어있는데 이걸 하나씩 다 보여드릴게요. 레볼루션 비비드 베이크드 블러셔. 컬러는 어떤 게 컬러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는 저희 엄마가 보고 이거 너무 예쁘다고 이거 진짜 바르면 진짜 예쁘겠다고 하셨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예쁘게 생겼죠? 약간 스킨푸드에 있는 그 블러셔들 같이 이렇게 생겼어요. 마블링 되어 있는. 그래서 이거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저 이거 내일 한번 발라봐야겠어요. 내일 데이트합니다, 저. 롤로. 펄도 들어가 있고, 오, 예뻐, 예뻐, 예뻐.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잘했어. 오, 진짜 예뻐요. 대박. 진짜 예쁘죠, 컬러? 이게 딱 이렇게 볼에 올라온다고 생각해보세요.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어마어마하게 예쁘네요. 이건 진짜 또 웜 톤인지 쿨 톤인지를 모르겠네. 딱 보기만 하면은 쿨 톤 같은데 살짝 노란빛이 도는 거 보면은 웜 톤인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다 같이 사이좋게 쓰는 걸로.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예뻐요. 근데 뭐 얼굴에 안 올려봐서 모르겠지만 안 올려봐도 예쁘니까 얼굴에 올려도 예쁠 것 같아요. 진짜 예쁘다. 이렇게. 이것도 영상에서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예쁘다. 컬러 이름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컬러가 맨 밑에 보면은 LOT FOF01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LOT 땡땡 이렇게. 그게 컬러일 것 같아요. FOF01이 컬러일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여기 설명을 써주셨는데 레볼루션은 되게 저렴한 화장품이래요. 근데 한 번도 써보지 않으셔서 실험용으로 장만을 하셨대요. 아, 맞아. 완전 또 궁금했던 거, 너무 궁금했던 거. 이거 콜렉션 컨실러예요. Lasting Perfection 컨실러인데 이거는 제가 왜 궁금했냐면 그 유튜버, 영국 유튜버 중에 zoella 있잖아요. 그분이 이거 맨날 쓰시잖아요. 몇 통째 계속 쓰셔서 너무 궁금했어요. 근데 이게 컬러가 3번이에요. 웜 미디움이라서 제가 오늘 아침에 한번 써봤는데 저한테는 되게 어두웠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얼굴 외곽에 트러블이 날 때 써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언더에 해봤는데 제 언더에 있는 다크서클하고 컬러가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커버력은 잘 못 봤어요. 이거는 저렴이 화장품 중에서 유튜버 zoella가 강추하는 컨실러라고 써주셨어요. 컬러를 보여드리긴 할게요. tan한 피부에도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컬러인데 저 조금 우리나라 컨실러에 비해서는 좀 주황기가 많이 돌아요. 그쵸? 되게 어두운 파운데이션 바른 것 같은 컬러가 나왔죠?
그래서 저는 이거 외곽 부분에 하면 될 것 같아서 거의 모셔두고 쓰겠습니다. 제가 진짜 궁금했던 제품들을 다 보내주셔서 너무 신기했어요. 그리고 이것도 림멜 거예요. 림멜 런던 립인데 딱 컬러가 되게 딸기 우유보다 진한 딸기 우유 같아요. 지우고 발라볼까요? 한번? 입술을 다 지웠고 이제 이거를 한번 발라볼게요. 되게 웃길 수도 있어요. 이게 약간 보라빛이 도는 그런 핑크 색깔이거든요. 아, 근데 발림성이 너무 좋다. 아, 이거 되게 약간 야외 웨딩에 잘 어울릴 법한 컬러네요. 근데 저는 이렇게 컬러는 마음에 드는데 두께 찡! 그리고 이제 3개가 남았는데 이거는 Berry M Make Me Blush라고 쓰여져 있고 컬러가 MMBPE 그 다음에 546 이렇게 써있는데 컬러가 뭔지 모르겠어요. 베리엠은 블러셔 색이 너무 봄이라서 구매를 하셨대요. 딸기우유 색깔보다는 조금 더 톤 다운된 딸기우유 컬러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립이랑 같이 하면 되게 뭔가 화사해 보이는 컬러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발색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완전 딸기우유 컬러예요. 여리여리한? 봄에 바르기 되게 여리여리한 컬러인 것 같은데 약간 혈색 조금 좋아 보이게 하기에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것도 베리엠이에요. 이것도 같이 여기 적어주셨는데 이 글리터는 잘 안 쓰실 것 같기도 했지만 일단 다양성을 주기 위해서 넣음이라고 써주셨네요. 네, 딱 받아보고 진짜 클레오파트라가 생각나는 컬러였는데 일단 컬러는 10호예요. 베리엠 코스메틱스 Fine Glitter Dust라고 쓰여져 있는데 이거 가루였어. 쏟을 뻔했어 나. 이거 보세요. 완전 금펄 자글자글하죠? 저 이런 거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이렇게 가루로 된 거. 이거 뚜껑에 있는 걸로 써봐야겠다. 어머나 어머나. 그냥 콕 찍었을 뿐인데 이만큼이나. 어떡해. <laughs> 여러분, 저 금 캤어요. 대박. 완전 피그먼트. 이거 보이세요? 완전 대박이죠, 펄. 이거는 뭐 눈두덩이에 이 가운데 부분에 얹어서 포인트를 주거나 애교살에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걸 한번 애교살 조금. 난 안 되겠다. 이거 보세요. 그리고 이거는 브로우 젤인가 봐요. 고쉬래요. 설명은 안 쓰여져 있으니까 한번 볼게요. 2호를 선물을 주셨고 저 요거 브랜드는 처음 들어봤는데 약간 미샤 4D 마스카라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거보다 짧고 좀 뚱뚱한 느낌? 아, 근데 무광이에요. 패키지가. 대박. 오! 지금 제 머리 컬러랑 잘 어울릴 것 같은 다크 브라운 컬러의 브로우 젤인데 우와! 완전 다크 브라운. 제 머리랑 되게 비슷하죠, 지금 컬러.
오. 저 근데 브로우 젤 요거를 잘 못하거든요. 제가 자꾸 떡지고 그래서 좀 연습해보고 있는데 약품 냄새가 날 줄 알았는데 안 나서 너무 좋고 이것도 한번 써봐야겠어요. 그럼 이렇게 해서 코스메 스왑을 마치도록 할게요. 그러면 희아님 영상 링크도 제가 밑에 더보기랑 댓글창에 기재를 해둘 테니까 영국 영어를 공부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봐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영국 영어 공부하려고 검색을 하다가 희아님 채널 알게 된 거기 때문에 영국 영어 궁금하시거나 영국 생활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뭐 영국 뷰티 패션 같은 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가서 체크를 해보세요. 다양한 영상들이 많이 있어서 재미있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밑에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희아님 만나러 자그마치에 왔어요. 어디로 들어가는 거지? 찾았다. 여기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안에서 봐요. 저는 그린라이트라는 음료를 시켰는데 그 뭐지? 사과랑 케일이었나? 그거를 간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8,000원이에요. 8,000원. 음료가 8,000원. 네, 희아님 드리려고 이거 이렇게 샀는데 그냥 한 봉투에다 담아뒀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제품들 들어있는데 마음에 들으셨으면 좋겠고 먼저 정리를 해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노래 소리 때문에 안 들릴 것 같은데 카페를 좀 보여드릴게요. 음료 나왔어요. 완전 귀엽죠? 대박! 완전 귀엽다. 맛있어. 근데 집에서 엄마가 해주는 그런 맛? 아, 배경이 에어컨이야. 희아님이에요. 아, 근데 목소리가 안 들리겠다.
아, 그런가?
여기가 시끄러워서. 여러분, 희아님이에요.
안녕하세요.
제가 어제 말했던 희아님을 만나러 왔어요.
아, 말했어요?
저 일상 블로깅 하거든요. 매일매일. 그래서 거기 채널에 말했어요.
아,
만나러 간다고.
저예요.
영국 영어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Hello everyone. <laughs>
<laughs> 교통사고. 여러분, 저는 집에 가요, 이제.
저도 갑니다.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네.
바이.
안녕.